민수기 26장 넘버 챕터 26 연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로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After the p l a 지스엘리 son of Aaron t e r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개수하라 하시니. Take us and those of the whole Israelite -like community by families all those 20 years old or more who are able to serve in the army of Israel. 모세와 제사장 엘르사리 여리고 마준편 요단과 모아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So on the plains of Moe, by the Jordan across from Jericho, 모세와 엘리살더 제사장과 함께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국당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개수하라 하니라 Take a census of the 이스라엘의 장자는 루벤이라 루벤 자손은 한옥에게서 난 한옥 종족과 발로에게서 난 발로 종족과 또 니센던츠오브루번 또퍼스트본톤오브이드레일와더 헤노 더 헤노카이트클랜 더폴류더폴류아이트클랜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더 헤드론 더 헤드론아이트클랜 더 카미 더 카미나이트클랜 이는 루벤 종족들이라. 개수된 자가 4 3 7 30명이었더라. These were the clans of 루벤. Those who numbered were 43,730. 발루의 아들은 엘리아비우. The son of a fellow was a e l i o t 엘리아비의 아들은 누무엘과 다장과 아비람이라. 이 다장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The Earth opened its mouth and swallowed them along with Cora, whose followers died when the fire devoured the 250 men, and they served as a warning sign. Cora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The line of Cora, however, did not die out. 시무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무누엘에게서난무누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the descendants of a Simeon by their clan's Throw Nemuel, the Nemuelite clan t h n e l the n e l i t 에게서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The Zerah, the Zerahite clan The Shaul, the Shaulite clan 이는 시몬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22,200명이었더라 These were the clans of Simeon There were 20,200 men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본에게서 난 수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순이에게서 난 순이 종족과 또 니센던츠 오브게 바이 더 클랜스 오어 더 제폰 더 제폰이 클랜 더 학기 더핵나이 클랜 더존니더 휴니나이 클랜 오순이에게서 난 오순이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더 오순이 더 오순이 클랜 더 에리 The Erodi t e clan, Arod에게서 난 Arod 종족과 Arelli에게서 난 Arelli 종족이라, 그러 Arodi, the Erodi clan, 그러 Arelli, the Arelli clan. clan. 이는 같은 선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These were the clans of Gad, t h o h e number t h war forty thousand five r e d 유다의 아들들은 에루와 오난이라 이 에루와 오난은 가난한 땅에서 죽었고 El and Onan were sons of Judah but they died in Canaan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The descendants of Judah by their clans were through 셀라 도 쉘라나이클랜 도 페레 도 페레사이클랜 도 제라 도 제라하이클랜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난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더 디센던츠 오브 페레스 워더헤스론더헤스론나이클랜더 하물 더 하물라이클랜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7 6 5 0 0명이었더라 These were the c l a n of Judah, those numbered were 76,500. 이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하에게서 난 부니 종족과 the descendants of Issachar by the clans w e r the Toler, the Tolerite clan, the Puah, the p u a i t e clan, 야곱에게서 난 야곱 종족과 시무론에게서난시무론 종족이라 그러 야또슈바이 그러 론또론 이는 이사갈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64300명이었더라 The w e e s of i s a the n u m 수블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로엘에게서 난 얄로엘 종족이라. The descendants of Zebron the by their clans were Throw e r t the, Theret, the, clan. Ilan, the, clan. Jaryl, the clan. 이는 수블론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6만 5 0명이었더라 이즈워드 클랜스 오브 제벌론, 노즈 넘블드 워 6,500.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문하세와 에브라임이요. 더 디센전스 오브 요셉, 바이델 클랜, 더 마나세와 이브라임 워. 무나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러앗을 낳았고, 길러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러앗 종족이라. 더 디센전스 오브 마나세. 도 마켈, 도 마켈의 클랜. 마켈은 도 파도로브 길레아, 도 길레아, 도 길레아의 클랜. 길레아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레즈워드 디센던트 오브 길레아, 도레즈워도 레즈워드의 클랜, 도 헬렉, 도 헬렉의 클랜. 아수리엘에게서 난 아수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드로 아수리얼 더 아수리얼 라이클랜 드로 세겜 더 세케마이클랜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드로 쉐미다 더 쉐미다이클랜 드로 헤퍼 더헤퍼라이클랜 헤벨의 아들 슬로보아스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딜사니 He had only d a u g e whose names were Malla, Noah, o g l a Milka, and Dilsa. 이는 무나세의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5만 이천 칠백 명이었더라. 리즈워드 클랜스 오브 무나 Those who numbered were 52,700. Ebrahim Jason and Sudella and s u d e 베겔 a and s u d e l 다한 and Sudella These were the descendants of Ephraim by their clan. t h r o u g h Shutella, the s h u d e l a High Clan. The r Becker, the Beckerite Clan. t h r o u g h Tahn. 더타이 클랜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워디센던 오브 델라 이란 이레나이 클랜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32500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디즈 워더 클랜스 오브 이프라임 톨드 넘버드 워 32,500. These were the descendants of the Josephide clan. 종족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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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descendants of Benjamin a e as follows: the descendants o Bella, the descendants of Azebel, the descendants of a h r a m The descendants of Benjamin, the Ideo clan, were the Bella clan, the a s e b e l l e clan, the 아이름, 또 아이름 아이 클랜, 수부밤에게서 난 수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도로 쇼팸, 또 쇼팸 아이 클랜, 도로 후팸, 또후펨 아이 클랜. 벨라의 아들들은 아루가 나아만이라, 아루에게서 난 아루 종족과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종족이 났으니, 또 디센던트 오브 벨라, 도로 아이름. and n a h m 아 n w 아라 o a u d 네 arai c l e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개수된 자가 4만 5 6 0 0명이었더라 t h e 더 were the clans of benjamin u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족속들이라. These were the descendants of Dan by their clan, through s sure h u h a m the s h u sure h a m i t e clan. These were the clans of Dan. 수암 so 모든 종족에 계수된 자가 64,400명이었더라. All of them were s h u sure h a m i t e clan, and those numbered were 64,400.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부리아에게서난부리아 종족이며, the descendants of Asher by their clans were t h r o Imna 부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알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and through the descendants of Berea through Heber the Heberite clan through Malkiel the Malkielite clan 아셀의 딸의 이름은 쉐라라 Asher had a daughter named s h e l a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53400명이었더라 These were the clans of Asher Those the 볼드 o numbered were 53,400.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군이에게서 난 군이 종족과, t 니센손 e s c e 납달라이 바이 their clans were, Thoro Zazir, the z a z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쉘렘에게서 난 쉘렘 종족이라, Through Jethro, the Jethroite clan, through Shalem, the Shalemite clan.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45,400명이었더라. These were the clans of n a b d a l a Those numbered were 45,400. 이스라엘 자손의 개수된 자가 601,730명이었더라. 만 The total number of the men of Israel was 600, 1730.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The Lord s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줘 기업을 함께 하라. The land is to be allotted to them as an i n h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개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To a larger group give a larger inheritance and to a smaller group a smaller one which is to receive its inheritance according to the number of those listed 오직 그 땅을 제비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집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Be sure that h e land is distributed by law w each e group in a rich well-being, according to the names for each ancestral tribe. 그 다소를 막론하 그들의 기업을 제비뽑아 나눌지니라, each inheritance is to be distributed by law among the larger and smaller groups. 레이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앗에게서 난 고앗 종족과 무라리에게서 난 무라리 종족이며, n e e 더 w o o 스 e r 카 e v i s h o o 클 e r Counted by the Clan, through Goshen the g 레이 종족들은 이러하니 림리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하선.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또 네임 오브 엠람스 와이퍼 워 조키벳 어 디센던스 오브 레위 후 워즈 본투더 리바이스 이집트 투 엠넴 시보 얼론 모세스 앤데 시스터 미리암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났더니 에어론 워즈 더 파더 오브 네다 and 아비후, 엘리더 and 이사마르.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But 네다 and 아비후 died when they made an offering before the Lord with an authorized fire. 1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이만 삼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All the men who were over t e n t y t h r e e t h o u s they were accounted along with the o t h i s r a e l i t e because they received no inheritance among them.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These were once counted by Moses and Eldad, the priests, when they counted the Israelites on the plains of Moab, by the Jordan, across from Jericho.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Not one of them were among those counted by Moses and Aaron the priest when they counted the Israelites in the desert of Sinai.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 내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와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For the Lord had told those Israelites They would surely die in the desert, and not one of them was left except Caleb son of Zebulun and Joshua son of Nun.